안녕하십니까 예비주주 여러분들. 오늘은 제가 법원에 왔습니다. 수원지방법원에 왔는데 오늘 재판 받으러 왔어요. 제가 잘못한 건 아니고 다른 게 아니라 혹시 아실지 모르겠지만 1년 전에 물건을 납품했는데 결제는 안 해준 업체, 제가 고려신용정보에다가 이렇게 좀 신청했다고 했잖아요. 고려신용정보에서도 그렇게 그렇게 했는데도 나 배째라, 난 못 주겠다 해서 결론은 재판까지 하러 왔습니다. <laughs> 예, 오늘 상대방이 저 한 1년 전에 보고 못 봤는데 상대방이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지만 좀 제발 나오셔서 1억 주세요. <laughs> 저한테 정말 소중한 돈입니다. <laughs> 네. 그리고 원래는 요거 판결하기 전에 원래 조정을 하라고 했거든요. 사실은 조정을 할 게 없는데 왜 조정을 하라고 하냐면 상대방이 그렇게 얘기한 건데 솔직히 말하면 시간 끄는 거거든요. 왜냐면 그 사람들은 늦게 주면 늦게 줄수록 좋은 거니까 엄청 시간을 끌고 있는 거야. 그래서 우리는 조정 안 하겠다, 무조건 바로 판결을 해달라. 그래서 사실은 조금은 그나마 빨리 여기 재판을 하러 온 거죠. 잘못한 것도 없는데 긴장되는 이유는 뭘까? <laughs> 아니 뭐 잘못한 것도 없는데 좀 긴장되네. 제 7호 여기인 것 같아. 아, 이거 못 들어가겠는데? 그죠? 네. 해도 되나? 못 들어갈 것 같은데? 알겠습니다. 지금 제가 여기 7호 법정 안에 와 있는데 안에가 촬영, 녹화, 녹음 같은 게 안 돼서 일단 제가 먼저 빨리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. 재판이 끝났습니다. 예, 일단은 되게 처음 신세계였어요. <laughs> 일단 왜냐면 <laughs> 대기가 많네요. 그 안에 사람들이 대기가 많고 재판이 생각보다 좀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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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무래도 이제 업무량이 많으시다 보니까 재판을 좀 빨리 진행을 해야 되나 봐요. 그래서 뭐 거의 빨리 끝나는 재판 1분? <laughs> 늦게 끝나는 재판 한 10분? 이 정도 걸렸는데 일단 어쨌든 제 차례가 오지 않았겠습니까? 그래서 이제 근데 이게 진짜로 진짜 잘못한 게 1도 없는데 생각보다 너무 떨려요. <laughs> 딱 갔어요. 갔는데 재판 판사님 계시고 이제 밑에 그 두 분 서기분이신가요? 그래서 계시고 그때 뭐 기원엠알오 딱 하길래 딱 했어요. 아니 근데 그 좌석에 변호사석 있고 뭐 원고석 있고 뭐 써 있더라고요. 그래서 어디 앉아야 되지? <laughs> 어리버리하니까 아무 때나 앉으세요. 그래서 일단 변호사석에 잠깐 앉았다가 뭐 다행인 건지 안 다행인 건지 모르겠는데 상대방이 안 오셨어요 오늘. 예.
저도 진짜 꼭 얼굴 뵙고 싶었는데, 예, 너무하시네. 끝까지 안 오시네. 그래서 안 오셔서 상대방 안 오냐고 물어보시고, 예, 안 왔습니다 뭐 하고 앉았더니 뭐 제출한 서류 뭐 세금계산서 뭐 등등등등 뭐 얘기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뭐 또 하실 말씀 있으세요? 하길래 벌써 끝났나? <laughs> 하다가 말씀을 드렸죠. 이제 저희가 업체 <laughs> 결제 독촉이 너무 많이 온다. 혹시 빨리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시면 안 될까요? 그랬더니 <laughs> 반장님 웃으셔서 <laughs> 피식 웃으시더라고요. <laughs> 웃겼나 봐요. 그래서 아, 1월 14일 날이 제일 빠른 겁니다. 그때 판결하겠습니다라고 말씀해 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마도 1월 14일 날 판결이 나오면 그때는 돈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네. 1월 14일 날 판결 내주신다고 하시니까 설마 뭐 제가 잘못한 것도 없는데 <laughs> 판결이 잘못되기 하겠습니까? 네. 1월 14일 날 판결이 나면 빨리 결제 받아서 회사 운영 잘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보셨죠? 예. 또 만약에 혹시나 저희 회사에 사기치거나 저한테 좀 사기칠 생각 있으시다면, 예, 조심하십시오. 이제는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. 앞으로 네, 돈 빨리 받아서 좀 더 성장할 수 있는 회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화이팅!